580번입니다. 98 곱하기 102 곱하기 10의 4제곱 더하기 4는 10의 x제곱 마이너스 y라고 하네요. 자연수 xy에 대하여 xy 값을 구해서 곱해보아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98이랑 102 모두 10의 거듭제곱꼴과 관련이 있네요. 100에서 2를 뺀 값이잖아. 그래서 선생님 요거를 10의 제곱, 즉 100에서 2를 뺀 값이야 라고 적어놓고, 이 친구는요 100에서 2를 더한 거야 라고 적어놓을게. 그리고 옆에 친구 10의 4제곱 플러스 4는 그냥 예쁘게 붙여놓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이 두 녀석이 합차 공식이 되더래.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하는 거더라? 10 써놓고 10의 제곱 곱하기 10의 제곱이니까 지수끼리 더해서 4. 그리고 이 친구 이 친구 계산하면 마이너스 4 이렇게 계산이 되겠고요. 우리 원래 옆에 있던 녀석은 옆에다 갖다 붙일게요. 어머나! 그리고 봤더니 다시 한번 합차 공식이 성립합니다. 10의 4제곱 곱하기 10의 4제곱. 10의 16제곱이 아니야. 10의 4제곱 곱하기 10의 4제곱은 10의 8제곱입니다. 그치? 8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플러스 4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16으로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이 모양이 이 모양과 똑같대요. 그럼 x는 얼마예요? 8, y는 얼마예요? 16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두 값을 곱하라는 문제이므로 곱해서 계산해보면 6, 8에 48, 4 올라가고 계산하시면 128이 정답이 됨을 우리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로 갑니다.